우리 서로 축복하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2026년 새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둠에서 빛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되어졌습니까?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은혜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또 많은 영혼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으면 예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이 빛의 증인으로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참으로 편안하고 행복하고 너무나도 쉬운 거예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어둠에 있는 자들도 예수님께서 빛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예수님께서 하실 그 일, 우리가 이제 마음에 담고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이지요. 지금 이사야 우리가 말씀을 한 장씩 묵상하고 있는데, 지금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귀한 복음의 이 운동을 나무로 비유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렇게 좀 보았지만 예수님께서도 포도나무로 이렇게 비유를 하신 것이지요. 이사야 4장입니다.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호와의 이 싹, 무엇을 말합니까? 그 땅에 솟아는 열매를 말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바로 여호와의 싹과 열매입니다. 이것이 아름다울 것이다 라고 했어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이 구원의 역사를 말하는 것이지요. 그것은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다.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싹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매가 맺히게 되어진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아주 잘 비유하셨지요. 요한복음 15장 가운데 5절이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너무나도 단순한 것 같은데 아주 완벽한 신앙 이 생활의 원리에 대한 비유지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은 많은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비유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사야 6장 13절입니다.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루터기는 남아있습니다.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어서 또다시 그곳은 나무가 자라고 숲이 되어지지요. 이처럼 거룩한 씨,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복음을 가진 자들이 바로 남은 자 그루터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을 통하여서 또다시 이 나무가 숲이 이제는 생성이 되어지고 열매를 많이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에는 이 귀한 복음운동, 이 영혼 구원받는 이 구원의 운동을 나무에 이렇게 비유를 한 거예요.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의 싹, 거룩한 씨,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귀한 복음과 이 복음 안에 있는 자를 말하는 것이지요. 무슨 말이냐? 바로 빛 가운데 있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빛 가운데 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온 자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해서 이 어둠에서 이제는 완전히 자유함, 해방함을 얻고 이제는 빛 가운데 거하는 자다라는 거예요.
누가 빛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잖아요. 무엇이 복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잖아요. 그런데 요한복음 1장 5절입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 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안타깝게도 이 세상이 빛을 몰라요. 빛이 비치면 당연히 어둠은 떠나가는 것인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얼마나 어둠에 매여 있었는지 빛이 비치는데도 꼭 눈먼 소경처럼 어둠 가운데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에서 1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알지 못하니까 어떻습니까? 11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참빛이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이 어둠에 얼마나 덮여 있는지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아요. 12절이지요. 그러나 라고 말씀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실 것이니가 아니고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믿고 영접한 자들 먼저 앞서 구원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깨달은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죠. 로마서 16장 25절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그러면서 26절에 지금 나타나신 바 되었다. 우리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지만 이 귀한 복음을 다 깨닫고 다 알아듣고 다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럴 것 같으면은 이 세상이 재앙을 입을 일이 없고요. 오늘 말씀처럼 이스라엘이 황폐해질 일이 없겠지요. 그런데 13절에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되어질 것이나 라고 했어요. 복음이요 빛 되신 주님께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이 얼마나 어둠 가운데 있는지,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 이 어둠의 권세, 이 사탄을 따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빛 되신 주님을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 바울처럼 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이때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루터기가 남아있다라고 하신 거예요. 바로 여호와의 싹을 가진 남은 자 그루터기를 말하는 것이지요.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나와 있는 중요한 사상입니다. 남은 자 사상이에요. 그럼 도대체 누가 남은 자냐? 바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이 복음을 받은 자, 우리가 바로 여호와의 싹을 가진 남은 자 그루터기다라는 거예요. 빛이 임했는데도 빛이 왔는지 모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아니고요. 복음이신 예수님께서 오셨는데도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 그 사람들이 아니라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 그들이 바로 남은 자요, 다시 모든 것을 회복할 그루터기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의 비유를 잘 봅시다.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나무가 베임을 당해요. 그런데 나무를 벨 때 어떻게 합니까? 보통 이 밑둥 남겨놓고 베는 것이지요. 그 밑둥 남아있는 게 바로 이 밑둥과 뿌리가 남아있잖아요. 그게 바로 그루터기입니다. 이 그루터기는 어떻습니까? 물론 이 나무가 베어졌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요. 죽은 것처럼 보이지요. 그런데 이 그루터기의 뿌리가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걸릴 뿐이지 시간이 지나면 다시 그 그루터기에서, 밑둥에서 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싹이 나와서 이것이 자라면 나무가 되어지지요. 그리고 이 나무가 이제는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은 또다시 이 열매는 또 퍼지게 되어져요. 그래서 또 나무들이 자라게 자라게 되어지면은 결국은 이제는 그곳은 나무가 자라고 다시 숲이 생기게 되어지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지금 이 세상에 어둠이 덮여 있습니까? 빛 되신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도 깨닫지 못합니까? 그러나 너희가 바로 그루터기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바로 이 복음의 빛을 가진 남은 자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 아닙니까? 우리에게 이 귀한 사명을 축복을 주신 것 아닙니까?
저 유대인들이 초대교회를 박해할 때에 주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셔서 내가 너로 이 일에 증인이 되게 하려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서는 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어졌잖아요. 어둠이 덮인 이 현장에서 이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하는 이 복음의 증인으로, 빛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다. 우리를 남은 자요 그루터기다. 이렇게 지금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무엇 해야 됩니까? 그 그루터기가 그대로 썩어서 죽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그루터기가 뿌리가 살아있으면은 반드시 싹을 틔우게 다시 틔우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자라서 나무가 되어지고 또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또 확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돼요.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빛교회 주신 사명이지요. 믿음의 후대를 세워야 돼요. 시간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가장 빠른 길이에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 가운데서도 그렇고 산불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산불이 났을 때 한 주, 두 주, 세 주 막 이렇게 오래 가는 경우도 있었지. 완전히 산을 싹 쓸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애를 쓰는데도 잘 불길이 잡히지 않고 이런 적도 있었습니다. 큰 피해가 발생을 하지. 그런데 우리나라보다 훨씬 이 땅덩어리가 넓은 나라들 있잖아요. 미국이나 캐나다나 호주나 브라질이나 이런 나라들. 이런 데는 불이 났는데 하루, 이틀, 한 주, 두 주가 아니라 몇 달 동안 불이 꺼지지 않아가지고 계속 타는 경우도 있다 그래요. 어마어마하게 타는 거죠. 왜냐? 땅덩어리가 워낙 넓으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기사가 나왔는데 그렇게 해서 산불이 싹 쓸고 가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나무도 다 타버리는 것 같고요. 막 남아있는 게 없는 것처럼 보여요. 야, 이게 회복되는데 얼마나 걸리냐? 그러면 이제 막 전문가들이 나와서 얘기합니다. 이거 다시 회복하려면 원상태로 회복되려면은 적어도 30년이 걸린다, 50년이 걸린다, 100년이 걸린다, 이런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도대체 누가 불을 질렀느냐? 막 이러면서 얘기 나오지요. 놀라운 게 있어요. 전문가들은 그게 뭐 30년이 걸린다, 50년이 걸린다, 100년이 걸린다 막 이러는데 누가 어느 기자가 취재를 한 겁니다. 저 강원도의 산불이 싹 지나가서 진짜 아무것도 안 남은 것처럼 보였는데 희한하지요. 전문가들이 깜짝 놀랄 만큼 그런 거 보면은 그 전문가들 전문가가 아닌 것 같아요. 전문가라면은 그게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자연의 회복 속도가 전문가들의 예상을 뛰어넘어요. 불과 5년, 10년인가 지났는데 숲이 되살아나는 거 있죠. 그게 자연입니다. 우리가 봤을 때에는 야, 다 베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완전히 황폐해진 것처럼 보여요. 야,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야, 이래가지고 뭐가 되겠냐. 다 베어가지고 그루터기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요. 야, 이래가지고 무슨 소망이 있겠냐. 야, 이것은 몇 세대가 지나도 이거는 회복할 수 없겠다. 천만에요. 그루터기가 남아있는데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어, 거기에 대해서 박사다 뭐다 하는 전문가들의 예상도 뛰어넘어, 그래서 빠르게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이 그루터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어느 세월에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닙니다. 믿음의 후대를 세우는 것이 가장 빨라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현장 가운데에 정말 이 복음의 빛을 받아들이는 믿음의 후대를 세우는 것이다. 어둠의 현장에서 복음 가지고 남은 자인 우리가 이제는 일어나서 정말 이 복음의 빛을 이제는 가지고 소유하고 일어나는 이런 후대들이 일어나도록 정말 보좌의 능력 우리가 체험하고 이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는 후대가 일어나도록 힘써야 되는 거예요. 오늘 1절 말씀이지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심지어 성도들조차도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시는데 이것을 되게 그냥 추상적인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할 때도 어떻습니까? 교회 와서 전부 다 하는 얘기가 세상적인 얘기, 육신적인 얘기, 어떻게 해야지 돈 많이 버냐, 사업 얘기 막 이런 얘기만 합니다. 믿음의 얘기 안 해요. 너무 답답한 거죠. 우리가 교회 와서 얘기할 때 믿음 없는 사람들이 믿음이 생기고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새가족들이 와가지고 교회 와가지고 얘기 들어보면은 밖에 세상 사람들보다 염려 근심이 더 많아. 교회 안에서. 그게 무슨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겁니까? 정말 하나님의 능력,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의 믿음의 후대들이 일어나도록 우리는 힘써야 되는 거예요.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사명 없이 살아갑니다. 뭔가 좀 사명 얘기가 나오면 부담 갖습니다. 아, 이거 뭐 어떻게 내가 그렇게 하냐. 아이, 나는 전도 못한다. 그냥 나는 아예 그냥 혼자 조용히 신앙생활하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영어로 신학적으로 콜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소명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어요. 왜 바울을 부르셨습니까? 나오잖아요. 물론 바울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한 영혼 구원하는 것이 천하에서 너무나도 귀한 일이에요. 그러나 바울을 부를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가지고 부르신 거예요. 너는 이방인과 이스라엘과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주님께서 부르시잖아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주님의 이 탄식이 있는데, 아유 주님 나는 몰라요. 그냥 나는 구원받은 거 감사하긴 한데 아유 나는 그냥 아유 아무것도 그냥 하고 싶지 않아요. 빨리 그럼 이 세상을 떠나야지요. 왜 삽니까? 어둠이 덮인 이 현장에 이 복음의 빛을 비추어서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부르심의 소명과 사명을 깨닫는 믿음의 후대가 일어나도록 세워지도록 우리는 힘써야 되는 거예요.
13절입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며 의지합니다. 사람 보면서 의지하고 환경 바라보면서 의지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외에는 믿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 10분의 1이 남아있습니까? 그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우리가 의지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의지할 게 있습니까? 다 황폐해집니다. 없어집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그루터기는 남아있다. 어떠한 환난과 어떠한 핍박 속에서도 정말 이 복음의 빛을 가지고 남은 자, 남아있는, 살아남는 이러한 믿음의 후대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 우리를 먼저 이 시대에 남은 자 그루터기로 우리를 먼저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불러주신 것 아닙니까? 실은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 제목인 것이지요. 점점 점점 믿음의 후대들이 줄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국 교계의 이런 신문에서도 자꾸 나오지요. 경고의 이러한 기사들이 나옵니다. 자꾸 이렇게 이 믿음의 후대들이 줄어가면은 결국 우리나라 한국교회도 유럽교회, 미국교회의 전철을 그대로 밟게 될 것이다. 나중에 보면은 젊은이들이 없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예배 드리는 시대가 올 것이다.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방향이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물론 영혼 구원하는데 모든 사람이 복음 들어야 되죠. 모든 사람이 다 복음 듣고 구원받아야 되죠. 그러나 우리가 더 힘써야 될 그러한 이 현장은 믿음의 후대를 세우는 것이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호와의 싹 예수 그리스도지요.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이 거룩한 씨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지요. 바로 여호와의 빛 예수 그리스도지요. 이 거룩한 씨를 가진 그루터기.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남은 자, 우리가 바로 그루터기인 것입니다.
아멘.
그루터기에서 싹이 자라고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게 되어지듯이 복음의 싹이 자라 열매 맺고, 그래서 정말 이 복음의 빛을 비추는 믿음의 후대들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를 먼저 복음 가운데 거하도록 구원의 은혜를 주신 이유는 이 귀한 사명 감당하도록, 이 복음의 증인이 되어지도록 우리를 먼저 세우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아멘.
이 사명을 알고 우리를 부르신 소명을 깨닫고 정말 주님 앞에서 믿음의 후대를 세우는 데 힘쓰는 우리 모든 예수빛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싹 예수 그리스도, 그 싹으로부터 이제 자라서 이 가지에 열매가 맺힐 때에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선하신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짐을 믿습니다.
아멘.
이 귀한 줄기에 붙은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로 우리를 부르신 주님, 우리에게 이 귀한 복음 증거의 사명을 주셨사오니, 이 빛의 증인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사명을 주셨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소명 사명을 깨닫고 정말 주님 앞에 충성을 다하여서 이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신 주님, 우리에게 이 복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복음 가진 남은 자 그루터기로 우리를 먼저 앞서 불러주셨사오니 그루터기로서의 당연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후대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귀한 복음의 언약을 지키며 이 복음의 빛을 비추며 이 복음의 언약을 전달할 믿음의 후대들을 일으켜 세우는데 힘쓰는 여기 모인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우리 예수빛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